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여, 너희는 선지자들의 무덤을 만들고 의인들의 비석을 꾸미며 이르되 만일 우리가 조상 때에 있었더라면 우리는 그들이 선지자의 피를 흘리는데 참여하지 아니하였으리라 하니, 그러면 너희가 선지자를 죽인 자의 자손임을 스스로 증명함이로다. 너희가 너희 조상의 분량을 채우라. 뱀들아, 독사의 새끼들아, 너희가 어떻게 지옥의 판결을 피하겠느냐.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선지자들과 지혜 있는 자들과 서기관들을 보내매 너희가 그 중에서 더러는 죽이거나 십자가에 못 박고 그 중에서 더러는 너희 회당에서 채찍질하고 이 동네에서 저 동네로 따라다니며 박해하리라. 그러므로 의인 아벨의 피로부터 성전과 제단 사이에서 너희가 죽인 바랴가의 아들 사가랴의 피까지 땅 위에서 흘린 의로운 피가 다 너희에게 돌아가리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것이 다 이 세대에 돌아가리라. 예루살렘아, 예루살렘아, 선지자들을 죽이고 네게 파송된 자들을 돌로 치는 자여, 암탉이 그 새끼를 날개 아래에 모음같이 내가 네 자녀를 모으려 한 일이 몇 번이더냐. 그러나 너희가 원하지 아니하였도다. 보라, 너희 집이 황폐하여 버려진 바 되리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제부터 너희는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여 할 때까지 나를 보지 못하리라 하시니라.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마태복음 23장 29절로 39절입니다. 예루살렘아, 예루살렘아 하는 주님의 음성을 들으시기 바랍니다. 신동엽 시인의 껍데기는 가라라는 시가 있습니다. 첫째 연과 마지막 연을 소개해 보겠습니다. 4월도 알맹이만 남고 껍데기는 가라, 껍데기는 가라. 한라에서 백두까지 향그러운 흙가슴만 남고 그 모든 쇠붙이는 가라. 이는 허위적인 것들이 사라지고 알맹이만이 남기를 바라는 시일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본질, 알맹이를 추구하기가 더 어렵고 오래 걸리고 감수할 것이 많기 때문에 껍데기를 모양만 꾸미는데 더 치중하곤 합니다. 예수님은 종교 지도자들에 대한 마지막 책망과 함께 이스라엘이 처한 운명을 예고하십니다.
구약 선민이면서도 복음을 거부한 유대인의 수도인 예루살렘을 향한 주님의 탄식을 오늘 본문에서 기록하고 있습니다. 주님은 하나님이 보내신 선지자들을 박해하고 마침내는 하나님의 아들 주 예수 그리스도를 배척할 뿐만 아니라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일 유대인들의 수도인 예루살렘이 하나님의 심판을 받아 멸망할 것임을 내다보시고 깊은 탄식에 젖으신 것입니다. 그들의 어떤 모습이 예수님의 분노를 자아냈으며 그들에게 임할 마지막 심판은 무엇입니까? 이러한 오늘 본문의 내용에서 얻을 수 있는 하나님이 주시는 영적 교훈을 살펴보겠습니다. 첫째, 화 있을진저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이여. 마지막 일곱 번째 화 선포입니다. 일곱이라는 숫자는 충만한 숫자, 완성 숫자입니다. 29절에 보면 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여, 너희는 선지자들의 무덤을 만들고 의인들의 비석을 꾸미며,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1세기에는 오래전에 죽은 위인들을 위한 무덤을 포함하여 화려한 무덤을 강조했다고 합니다. 이러한 행위는 선지자와 의인들을 존경하는 마음에 대한 상징으로 받아들였던 것 같습니다. 그들은 죽은 선지자들을 공경하는 자들인 것입니다. 비록 지도자들은 선지자들의 무덤을 만들고 의인들의 비석을 세움으로써 마치 그들이 의로운 순교자들에게 존경을 표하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자신들이 조상들의 시대에 존재했다면 절대로 선지자들을 죽이는 일과 같은 일에는 참여하지 않을 것이라고 이야기합니다. 명실공히 이 선지자들과 의인들의 후예는 바로 자신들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세례 요한을 질시하였을 뿐 아니라 예수님을 괴롭히며 모함하고 있는 그들의 실제 삶과 행위는 의로운 선지자들과는 동떨어지고 악을 자행한 조상들과는 너무나 닮아 있었습니다. 사실 그들이 악한 조상들에 의해 순교당한 의로운 선지자들과 동류였다면 의로운 세례 요한이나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하나님의 일을 하는 데에 합력하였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들과 그리스도, 세례 요한은 물과 기름처럼 섞일 수 없었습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은 그런 그들의 형태를 가리켜 외식, 즉 위선이라고 하십니다. 이것은 가면을 쓰고, 외식이라는 말은 가면을 쓰고 연극을 하고 있는 것이라는 뜻입니다. 선지자들의 무덤과 의인들의 비석은 무덤 속의 뼈들처럼 추악하고 탐욕스러운 자신들을 감춘 채 대중들에게 좋은 이미지를 주기 위해서 행하는 연극일 뿐임을 예수님은 간파하셨던 것입니다. 그들의 마음에는 그 선지자들과 의인들이 공경했던 하나님을 공경하는 마음이 조금도 없었습니다. 자신들이 실제로 예수님을 배격함으로써 나중에는 어쨌습니까? 결과적으로 후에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아버렸지요. 그러므로 조상들의 잘못에 동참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들이 어떤 말로 자신들과 자신들의 조상 사이의 차이점을 부각시키려고 노력을 해도 현재의 지도자들이 하나님의 사자들을 대하는 태도는 그들이 그 조상의 후손임을 분명하게 드러내고 있습니다. 여러분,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은 선지자들의 무덤을 치장하면서 자신들이라면 조상들처럼 행하지 않을 것이라고 자신했지만 그들은 조상들의 죄악을 그대로 답습합니다. 어쩌면 오늘날 그리스도인들과 교회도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에 의지하여 늘 자신의 욕망을 진단하고 하나님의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을 분별하여 살지 않으면서 교회의 전통과 선배들의 신앙의 행적들을 마치 박물관에 모셔놓고 기리면서 마치 자신들이 그들의 삶을 살고 있는 것처럼 치장하고 있지는 않은지 돌아보아야 합니다. 빛나는 신앙 전통을 가진 교회에 속했다는 것만으로 자신의 신앙이 저절로 좋다고 말할 수는 없습니다. 더군다나 그 신앙 전통과 전혀 다른 삶을 살고 있으면서도 박물관이나 기념비로 그걸 가리려고 한다면 중심을 보시는 하나님께서 더 분노하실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도 하나님의 아들을 공경하고 있는지 아니면 공격하고 있는지를 살펴보기를 바랍니다. 그리스도를 위해 피 흘리는 자리에 있는지 아니면 그리스도를 피 흘리게 하는 자리에 있는지 돌아봅시다.
중간지대도 없고 신앙에는 완충지대도 없습니다. 선지자들의 무덤을 꾸미고 묘비를 세우는 일이 아니라 그들의 신앙을 재현하는 길을 걸어가시길 바랍니다. 자기를 돌아보지 않고 말씀을 내 삶에 적용하지 않으면 아무리 그 말씀이 금이나 옥처럼 귀하게 여겨져 꼭 지켜야 하는 법칙, 금과 옥조 같은 말씀이라도 소용이 없습니다. 혹시 다른 이들의 잘못은 잘 비판하면서도 똑같은 잘못을 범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둘째, 의로운 자의 살인입니다. 산 메시아를 공격하는 자들입니다. 32절, 33절 같이 소리냅니다. 너희가 너희 조상의 분량을 채우라. 뱀들아, 독사의 새끼들아, 너희가 어떻게 지옥의 판결을 피하겠느냐. 와, 저도 이 말을 하려니까 좀 그러네요. 이곳에 등장하는 수사학적 질문은 지옥의 판결을 피하겠느냐, 이 말은 뭐예요? 피할 수 없다는 것이죠. 그들이 지옥의 판결을 피할 수 없다는 사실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속이려 드는 그들의 외식은 선지자들을 죽인 그들의 선조들이 하나님께 보였던 모습이기 때문입니다. 바리새인들의 위선을 예수님께서 책망하셨듯이 그 시절에는 선지자들과 의인들이 그와 같은 메시지를 전하다가 그들은 죽었습니다. 예수님은 이제 그 일을 마무리하라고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희가 너희 조상의 분량을 채우라. 실제 나중에 그들은 선지자들과 의인들의 후손으로 그들의 사역을 완성하려 오신 예수님을 죽일 계획을 세우고 또 그것을 실행에 옮깁니다. 그뿐 아니라 예수님의 제자들도 끈질기게 추격하여 박해할 것입니다. 그들은 선지자들과 의인들을 공경하는 자가 아니라 무슨 자? 공격하는 자들입니다. 여인의 후손인 하나님의 아들의 길을 가는 자들이 아니라 그 길을 방해하는 뱀의 후손, 즉 독사의 새끼들이며 종말의 날에 의인으로 드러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원수로 드러나서 지옥의 판결을 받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이 말씀 깊이 새겨두시기 바랍니다. 천국을 다녀오신 분들의 간증을 보면 예수 믿었다 하는 자들이 지옥으로 들어가는 것을 보고 왔다는 정말로 경고성 음성을 듣기도 했습니다.
하나님은 아들을 죽이고 의인을 핍박한 자들에게 지옥의 판결을 선언하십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끊임없는 자비의 손길을 거절한 자들을 뱀과 독사의 새끼들이라고 부르시며 책망하십니다. 주님은 자기들뿐 아니라 주님께 나오는 백성들을 번번이 막아선 자들에게 분노를 감추지 않으십니다. 이 예언의 말씀은 예수님의 승천 이후 사도들과 제자들의 복음 전파 과정에서 성취되었습니다. 스데반은요, 돌에 맞아 죽었습니다. 야고보는 칼에 목이 잘려 죽었고 순교당할 것이라는 주님의 예언을 들은 베드로는 십자가에 거꾸로 매달려 죽었다고 합니다. 이외에도 복음을 전하던 사도들은 유대인들에게 잡혀 채찍으로 맞았으며 한 성읍에서 다른 성읍으로 쫓겨다님으로써 이러한 모든 예언은 문자적으로 완전히 이루어졌습니다. 여러분, 우리도 고난을 각오하고 예수님을 따라야 합니다. 아예 자신이 없으면 따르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냥 헛고생일 뿐이에요. 예수님의 예고처럼 예수님을 따르는 이들은 갖은 수모와 극심한 핍박을 받게 될 것입니다. 그럼에도 예수님을 따르는 이가 참 제자입니다. 내게는 주님의 제자이기 때문에 받는 어려움과 고난이 있습니까? 복음 때문에 많은 수고를 하며 핍박을 받는 사역자들과 선교사님들을 기억하면서 기도합시다. 35절, 36절 이렇게 예수님 말씀하십니다. 그러므로 같이 보십니다. 의인 아벨의 피로부터 성전과 제단 사이에서 너희가 죽인 바라갸의 아들 사가랴의 피까지 땅 위에서 흘린 의로운 피가 다 누구에게? 너희에게 돌아가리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것이 다 이 세대에 돌아가리라. 주님의 경고입니다. 하나님이 보내신 모든 사자들에 대한 그들의 거부 및 살인은 구약 성경 첫 번째 순교자와 누구예요? 아벨이죠. 마지막 순교자인 아벨에서 사가랴라는 관점에서 조명됩니다. 아벨이 언급된 것은 단순히 이스라엘의 반역만이 아니라 이 인류 전체의 반역을 염두에 둔 것 같습니다. 사가랴는 이스라엘의 마지막 순교자는 분명 아니었습니다. 그러나 정경의 마지막, 이스라엘의 정경은 마지막이 역대기입니다. 역대기에 기록되었기 때문에 상징적으로 이스라엘의 마지막 순교자로서 기능하고 있습니다. 스가랴는 요아스 왕에게 의로운 직언을 함으로써 성전 뜰 안에서 돌에 맞아 순교하였습니다. 누가 생각난가요? 세례 요한이죠. 헤로드 왕에게 잘못을 지적하고 목배임을 당했습니다. 예수님께서 두 사건을 예로 든 것은 하나님의 사람들이 피를 흘렸고 그 피의 책임이 철저하게 최초의 인류와 이스라엘에게 있음을 나타내려 한 것입니다. 예수님이 오셨음에도 불구하고 자기 백성들이 그를 계속해서 거부하는 것은 이스라엘의 반역이 심판을 연기할 수 없는 상황까지 이르렀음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 주님께서는 심령이 가난하며 온유한 자, 긍휼히 여기며 화평케 하고 그리스도를 위해, 예수님을 위해 고난의 길을 걷는 자에게는 넘치는 상급이 예비되어 있는 반면, 여러분 이거 믿으셔야 돼요. 바리새인들처럼 교만과 이선에 차 있는 자, 그리고 자기들의 탐욕을 위해 의를 행하고 진리를 선포하는 자를 핍박하는 자들에게는 저주의 심판이 예비되었다고 예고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성도 여러분께서는 입술로는 의를 말하면서 행동으로는 그리스도를 핍박하는 자가 아니라 입술과 행동 전체로 그리스도를 높임으로써 의인들을 위해 예비된 축복에 참여하는 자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셋째, 예루살렘에 대한 탄식입니다. 37절 예수님의 마음으로 우리 같이 또 읽어보겠습니다. 예루살렘아, 예루살렘아, 선지자들을 죽이고 네게 파송된 자들을 돌로 치는 자여, 암탉이 그 새끼를 날개 아래에 모음같이 내가 네 자녀를 모으려 한 일이 몇 번이더냐. 그러나 너희가 원하지 아니하였도다. 오늘도 하나님의 예배를 통해서 우리를 모아주시잖아요. 하나님 존전에 모아주시잖아요. 늦으면 될까요? 준비하고 해야 돼요. 만왕의 왕, 응? 형언할 수 없는 그 높으신 분에게 우리가 예배를 준비해서 드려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청와대 초청 받아갔다고 가정하면 지가 가겠습니까?
아무런 옷 입고 가겠습니까? 아니지요. 우리 하나님 너무 가볍게 생각하면 안 돼요. 영광은 카바드, 무겁다는 뜻입니다. 우리 하나님을 대하는 것도 무겁게, 우리의 마음과 뜻과 정성과 목숨을 다해서 사랑하라고 했습니다. 제가 책망을 받았어요. 그렇게 하지 못한다고. 그래서 해보려고 합니다. 순종하려고 합니다. 나의 가진 모든 것을 들여서 주님 사랑하려고 합니다. 여기에 예루살렘아 예루살렘아 하셨는데 이 예루살렘이라는 표현은 이스라엘의 수도를 가리키지만 또한 전체로 이스라엘이라는 나라를 상징하기도 합니다. 예수님의 사명은 이스라엘을 회개케 함으로써 예언된 형벌을 피하게 하는 것이었습니다. 예수님은 그렇게 하기를 원하셨으나 그들은 원하지 않았습니다. 암탉이 새끼를 보호한다는 이미지는 구약 성경에서 하나님이 자기 백성을 보호하신다는 것으로 이 역할이 예수님을 통해서 투영이 되고 조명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이스라엘을 끝까지 구원하려 했으나 그들은 한마디로 구제불능이었던 것입니다. 날개와 암탉 이 두 단어는 안전한 피난처와 보호의 그늘을 상징하며 모두 그의 백성을 보호하시는 하나님을 상징하는 말로 쓰였습니다. 하나님 역시 그의 백성들을 이와 같이 언제나 변함없이 보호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보호하심 없이는 우리 지금 이런 모습으로 살아갈 수 없습니다. 우리가 지금 아무렇지 않게 행동하고 하는 모든 것도 주님의 도우심이었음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오늘날도 변함없으신 하나님, 그의 백성들을 그 안전한 날개 아래 모으려 애쓰신 것입니다. 그러나 마음이 이미 하나님으로부터 떠나 있는 자는 하나님의 그러한 심정을 알아차리지 못하고 계속해서 방종한 삶으로 빠져들어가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 자에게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38절 보십니다. 보라, 너희 집이 황폐하여 버려진 바 되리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제부터 너희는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여 할 때까지 나를 보지 못하리라 하시니라.
여기서 집은 성전을 암시하죠. 성전의 외적 상태에 대한 언급이라기보다 하나님이 그것을 떠나셨다는 것입니다. 황폐해져 버렸습니다. 성전의 외적 멸망은 하나님이 그것을 버리셨음을 외형적으로 드러낸 것에 불과하며 예수께서 성전을 떠나 돌아오지 않으심으로 상징이 됩니다. 이제는 이 건물이 하나님의 집이 아니라 너희 집, 너희 집이라는 사실을 반복하시죠? 2인칭 대명사로, 너희라는 대명사로 강조하고 있습니다. 성전은 하나님과 백성의 관계를 상징하는데 이 관계가 깨어질 때 성전이 버림을 받는 것은 자연적인 논리적인 귀결입니다. 이러한 예수님의 말씀이 주어진 후 실제로 약 40년 후에 예루살렘 성전은 문자 그대로 무너졌습니다. 돌 하나 돌 위에 남겨지지 않았습니다. 예수님이 성전을 떠나심은 하나님이 성전을 떠나시는 것을 나타냅니다. 예루살렘은 메시아 종교의 중심입니다. 하지만 메시아를 거절하고 박해하는 종교 집단의 중심이 되었습니다. 그들은 하나님 대신 하나님의 백성들을 돌보지 않았습니다. 이제 이 부패한 예루살렘은 황폐하게 되고 타락한 종교인들이 누렸던 종교적 특권은 빼앗길 것입니다. 주께서 새로운 성전이 되시고 그분의 제자들로 그 새로운 성전을 이루어 가실 것입니다. 암탉이 그 새끼를 날개 아래에 모음같이 내가 내 자녀를 모으려 한 열이 몇 번이더냐? 주님 이렇게 말씀하시죠. 우리에게 70번씩 7번이라도 용서하라고 하셨다면 그분은 얼마나 더 오래 참고 용서하셨겠습니까? 그런데 막무가내로 용납하고 눈 감아주는 것은 사랑이 아닙니다. 사랑에도 끝이 있습니다. 유통기한이 있습니다. 사랑은 인격적이기 때문입니다. 주님은 이제 그 시효가 만료된 것을 아시고 예루살렘아, 예루살렘아, 내 아들, 내 아들 하며 울었던 다윗처럼 통곡하십니다. 날카로운 검사의 눈이 아니라 따뜻한 어머니의 눈으로 이스라엘을 바라보십니다.
하지만 이제 남은 것은 심판뿐입니다. 공들여 사랑하였건만 그 사랑을 내팽개친 예루살렘은 이제 황폐하여 버려지게 될 것입니다. 더 이상 나의 집이 아니라 너희 집으로 전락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거하시기에는 너무 추악하고 탐욕스러운 강도의 소굴이 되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이 땅에 심판주로서 뿐만 아니라 사람들에게 환영받는 마라나타 영광의 주로서 다시 오실 것이라는 사실과 그때에 유대인들이 회개하여 돌이킬 것이라는 사실이 본문의 표현 가운데 담겨 있습니다. 여러분, 어미닭이 날개 아래 새끼를 품듯 자기 백성을 품으십니다. 하나님은 자기 백성을 돌아보시기에 많은 선지자들을 보내셨지만 그들은 선지자들을 죽이고 돌로 치며 하나님의 자비와 사랑을 거절했습니다. 마침내 하나님께서는 아들을 보내셨지만 이 세대의 반응은 조상들과 다르지 않았습니다. 예수님은 그들의 거절을 애통해 하십니다. 예루살렘이 심판을 피할 수 없게 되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그들은 스스로 멸망을 자초했습니다. 안전한 주님의 품을 거절하고 껍데기만 남은 성전을 붙들던 유대인들은 성전이 철저하게 파괴되는 것을 보게 될 것입니다. 주님의 품이 아닌 세상의 어떤 것도 나를 안전하게 지켜줄 수 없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그러한 세상을 보면서 마땅히 슬퍼할 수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아울러 우리는 또한 주님과 같이 자신을 희생해서라도 세상을 구원하려는 마음을 가져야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본문을 보면 죄악에 눈이 가려워 주님을 보지 못하고 계속하여 죄악과 멸망의 길을 가고 있는 예루살렘을 향하여 주님은 탄식의 눈물을 흘리셨습니다. 따라서 하나님의 선지자로 부름받은 우리 성도들 역시 죄악에 물든 오늘 이 사회를 보면서 안타까운 마음으로 기도할 수 있는 선지자의 마음을 품어야 하겠습니다. 뿐만 아니라 늘 정결한 믿음과 간절하게 하나님을 찾는 자세로 살아감으로써 날마다 빛나는 하나님의 영광을 보며 온유한 주님의 음성을 듣는 복된 성도들이 되어야 하겠습니다. 하나님이 거하시는 곳은 멋진 건물도 아니고 부강한 나라도 아닙니다. 하나님을 공경하는 성도들 자신입니다.
아무 것으로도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 하나님께 순종하고자 하는 마음과 바꿀 수 없습니다. 어떤 것으로도 치장할 수 없습니다. 우리의 신앙을 돌아봅시다. 박물관을 꾸미고 비석을 세우는 신앙입니까? 아니면 내가 그렇게 후손들이 기억할 만한 믿음의 유산을 만들어가는 선지자적 삶을 살고 있습니까? 아멘. 좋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이 보내신 선지자들을 핍박하고 죽이고 마지막 아들 메시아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조차 하나님 거절하며 나중에는 십자가에 죽인 그 죄악을 주님 지적하시고 화 있을진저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이며 들이여 하며 일곱 번째 화를 선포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공경해야 되는데 하나님 예수님을 공격하고 있지는 않은지 자신을 늘 살펴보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이 무너지는 예루살렘을 내다보시고 통곡하셨듯이 우리도 범죄함으로 지옥행을 행하고 있는 세상의 사람들, 나의 사랑하는 자들을 바라보면서 울면서 애통하는 그런 마음들을 부어주시옵소서. 우리가 주님을 섬길 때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여 주님 사랑하고 그 말씀을 내 삶에 적용하는 순종의 삶이 다 이루어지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